문화가 산책입니다. 아이들과 함께 즐기면 좋을 전시와 공연들이 이번 주에도 다채롭게 펼쳐집니다. 김지윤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.
문신미술관 소장 대표 작품전이 다음 달 십오일까지 창원 시립 마산 문신미술관 제이 전시실에서 열립니다. 관객들은 이번 전시에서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에 만들어진 창작 브론즈 작품 여덟 점과 드로잉 작품 서른두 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가족 뮤지컬 겨울왕국 콘서트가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경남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막을 올립니다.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을 모티프로 한 이번 공연은 겨울왕국의 주인공인 엘사와 신데렐라, 인어공주 등 동화 속 공주들이 함께 출연해 노래와 율동을 라이브로 선보입니다. 김해 문화의 전당이 마련한 올해 첫 아침음악회가 오는 구일 오전 열한 시 김해 문화의 전당 누리홀에서 열립니다. 이번 공연에는 퓨전 국악밴드인 고래야가 출연해 전통가락에 대중음악 요소를 접목시킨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합니다. 문화가 산책이었습니다.